저는 라이프 코칭과 심리 코칭 전문가 한미옥입니다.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어, 상담과 코칭을 같이 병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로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어, 가족, 부부, 청소년, 그리고 대학생까지 다양하게 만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배경은 어, 제가 코칭을 배우고 전문 코치가 되고 나서 한 십 년쯤, 십 년이 조금 지났네요. 그 십 년쯤 되었을 때 어, 내가 그동안에 만났던 사람들, 그리고 저와 함께 성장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담고 싶다. 그리고 내가 코치로, 전문 코치로서 한 십 년 정도 해왔던 그런 결과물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때 들었던 거는 그분들을 만나면서, 그리고 제가 살아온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감정적 고통이 너무나 컸던 시기였고, 그런 감정의 고통의 시기들을 어, 건너오면서 지나오면서, 아, 뭔가 내가 그리고 그 감정의 고통에서 해방되었을 때, 아, 내가 경험했던 것들을 좀 누군가와 나누면 좋겠다. 나와 함께 이렇게 아팠던 사람들, 힘들었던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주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책을 쓰게 되었고요. 어, 이 안에는 어, 정말 감, 제가 만났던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물론 안에 있는 이름들은 다 가명이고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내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아, 나만 겪는 고통이 아니라 어, 이런 고통은 누구나 다 겪고 있구나라는 공감대가 가장 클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도 이 책을 쓰면서 어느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어, 맞아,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어, 나도 그랬었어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분들이 또 제 이야기를 듣고 위로를 받고 또 치유가 되는 경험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같이 나누고 싶다. 정말 힘드신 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또 치유가 되고, 그래서 이걸 통해서 그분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책을 쓰게 됐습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제가 코치라고 이야기를 하면 뭐 스포츠 코치냐 <laughs> 운동선수 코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물론 스포츠에도 코치가 있긴 하지만 제가 하는 코칭은 조금은 다른 개념입니다. 어, 상담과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상담과 거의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코칭 안에는 세 가지의 철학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 안에는 모든 답이 있다. 자기 문제에 대한 모든 해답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다.
그리고 완전성을 추구하는 존재이다 라고 하는 세 가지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만나는 고객들, 저를 찾아오는 고객들은 제가 어떤 답을, 솔루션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고객들 안에 있는 어떤 잠재적 가능성들을 믿고 그것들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제가 질문을 합니다. 상담에서는 때때로는 솔루션을 주어서 그 솔루션을 진행하도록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코칭에서는 솔루션을 거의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코칭에서 하는 것들은 질문을 통해서 고객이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게 하고 알아차리게 하고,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스스로 알아차렸을 때, 이게 정말 중요했을 때는 가고 싶은 의욕이 생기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코칭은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게 코칭입니다. 약간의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요즘 어 최근에 멘탈 코칭, 스포츠 멘탈 코칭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스포츠 운동선수들이 자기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안에 있는 두려움들, 걱정, 긴장으로 인해서 자기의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하지 못하잖아요. 그럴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믿게 된다면 얼마나 편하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멘탈 코칭들이 어떤 정신력 그런 것과도 연관이 있지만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나를 믿고 나아가는 것, 나에게 주어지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어, 내가 미처 인지하지 못했지만 나와 함께하는 코치가 그것들을 믿어 주었을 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발견하게 되고 실행할 수 있는 힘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목표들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코칭이고요. 상담은 우리가 좀 많이 들었을 텐데 좀 약간 아프신 분들이라고, 마음이 아픈 분들이라고 표현을 하시잖아요. 우울증이나 혹은 또 다른 어떤 심적 고통 그런 부분들에서 오시는 분들이 상담을 찾게 되고, 상담을 찾았을 때는 상담을 받으시면서 이분들은 과거에 내가 그런 삶을 살아왔는지 그런 부분들을 돌이켜보면서 과거로부터 원인을 찾는 게 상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심리 코칭은 상담과 코칭을 같이 병합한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상담도 공부를 했고 코칭도 공부를 했고, 그래서 코칭을 공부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사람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이분들을 도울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의식 공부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그 살, 숨을 안 쉬어진 적 있으세요? 어, 백 미터 달리기 해본 적 어렸을 때, 저도 초등학교 때 막 운동회 때 엄청 달려가지고 달리기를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달리기를 전력 질주하고 나면 숨이 안 쉬어져서 그때 헐떡거리잖아요. 그런데 제대로 숨을 쉬기 위해서 우리는 막 되게 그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점차적으로 얕은 숨으로 바뀌어가면서 숨을 쉬게 되는데요. 숨을 쉬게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우리의 생명은 여기에 붙어 있지 않을 겁니다. 감정도 똑같습니다.
이 세상에 감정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그건 사람이 아닐 거예요. 심지어 동물들도 감정을 느끼죠. 그래서 감정은 누구나 다 느끼고 있는 숨 쉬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감정이, 부정감정이 격해지거나 화가 너무 많이 났을 때 숨이 제대로 안 쉬어지는 경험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밖에 나가서 큰 숨을 들여 마셔보지만 뭔가 가슴이 답답하고 그 답답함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 결국엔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아서 얕은 숨을 자꾸 쉬잖아요. 똑같습니다. 백 미터 달리기를 했을 때 정말 숨이 안 쉬어져서 얕은 숨을 쉬기 위해서 정상적인 제대로 된 숨을 쉬기 위해서 우리가 호흡을 고르게 하는 것처럼 감정도 격해졌을 때 숨을 쉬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 한 가지 예를 들어 본다면 저에게 왔던 정혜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최근에 뭔가 답답하고 힘들고 뭔가 내 말이 잘 통하지 않으면 가슴에서부터 뻐근한 통증이 왼쪽 가슴에서 느껴져서 그 통증의 원인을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통증이 느껴지면 가슴 답답함이 심하게 오고 뭔가, 어, 해소되지 않은 자기도 알 수 없는 어떤 그런 감정적 고통에 들어갔었는데요. 이분을 만났을 때 했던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되게 엄격하신 분이셨고 엄하신 분이고 아버지 앞에서는 정말 숨도 쉴 수 없을 정도로 되게 무서운 분이셨다고 하셨는데 어, 아버지 몰래 중학교 이 학년 때 펜팔을 했대요. <laughs> 근데 그 펜팔을 했었는데 우리가 시골에 살다 보니까 그 우체부가 오시는 날이 지금은 이제 우체통에 꽂아놓고 가지만 예전에는 그 집으로 배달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 정혜 씨가 이 학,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학교 돌아오는 시간에 맞추어서 우체부가 오는 거죠. 그래서 그날이 펜팔이 오늘 답장이 오는 날이라서 정신없이 뛰어간 거죠. 왜냐하면 아버지한테 들키면 큰일 나니까 정신없이 가방을 들고 들어가서 우체통도 딱 열었는데 어, 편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체부 아저씨가 아직 안 오셨구나 라고 안도하고서 뒤를 딱 돌아다보는 순간 네, 그 어마어마한 아버지의 그 무서운 얼굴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정혜 씨는 정말 숨을 쉴 수가 없었고 더군다나 그때 아버지가 하셨던 말씀이 너희 너무 가시네! 막 소리를 지르시면서 야, 이 정혜 씨에게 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이 지금 네가 뭐 하는 짓이냐라면서 그 앞에서 편지를 짝짝 찢어서 아궁이로 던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이 정혜 씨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툭툭 흘렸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뒤로부터 정혜 씨는 되게 숨 쉬는 것이 힘들어졌고 뭔가 무서운 거, 큰 소리치는 고통, 아니 큰 소리치는 모습, 그런 큰 소리만 들어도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긴장이 되고 두려움에 떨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정혜 씨가 어른이 되었을 때 이 어린아이에 겪었던, 중학교 시절에 겪었던 경험들이 결혼 후에도 지속이 되었고요. 남편이 되게 너무 자상하고 좋은 사람이었지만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소리를 지르거나 혹은 불편함이 있을 때 자신도 모르게 표정이 변화하는 것을 보는 순간만으로도 정혜 씨는 굉장히 고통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안에 내가 한번 경험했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특히 부정적 경험들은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 우리가 그 감정을 어떻게 좀 풀어갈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좀 되는데요. 제가 정혜 씨에게 말씀드렸던 방법은 그때그때 올라오는 감정을 한번 노트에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자기 앞에 있는 메모지든 뭐 핸드폰이든 꺼내놓고 지금 내가 느껴지는 숨이 안 쉬어질 때 그때의 느낌들을 적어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느꼈던 것들은 되게 두려움, 공포, 긴장됨, 무서움 그런 부정적 감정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 감정들을 적고 나서 정혜 씨에게 말했던 거는 그 감정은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그 감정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잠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감정을 적는 것만으로도 정혜 씨가 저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선생님, 신기하네요. 이 감정을 적었는데 마음이 좀 편안해졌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감정을 숨을 쉬는 건데 숨을 쉬지 않고 감정을 자꾸 억압해 놓고 내가 지금 느끼는 그 감정들을 표현하지 않고 어떤 감정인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하면 결국엔 숨을 쉴 수가 없게 되고 그 감정적 고통에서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감정을 알아차리는 건 쉽지 않지만 그냥 내가 느끼는 그때그때 감정을 적어보고 그 적은 감정들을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숨쉬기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